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디프라임으로 만드는 세상. 오늘 이곳 국립중앙과학관에서는 제칠 회 수리과학 창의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열정과 창의성, 공간지각 능력에 빛나는 수리과학 창의대회. 그 무한한 상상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앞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큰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창의력과 그리고 이웃들과 함께 협동하는 그런 정신을 가져야 앞으로의 세상을, 세상에서 큰 인물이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양손을 가지는 거야. 이거야. 이거는 알고, 그다음에 이거는 몸통. 여기서 바람이 불어오면 얘가 돌아가면서 이게 돌려지고, 여기도 돌리면 모빌이 돌아가는 거예요. 어, 돌고래쇼인데요. 그 돌고래가 어, 먼저 연극을 하는데 그 연극하다가 어, 그 다 취조해 됐는데 어, 그, 쥐, 그 조련사가 와가지고 돌고래와 함께 춤추는 동영상을 만들었어요.
用风力的风力传，组织电力来转动这个，转动这个椅子。
이 조형물은 독도를 형상화한 것으로 공이 세 개가 동시에 내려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구슬이 이게 막대기가 빠지면서 구슬이 출발해요.
이, 이 작품이 이거 이 소리 내가지고요. 컵, 컵이 크기에 따라서 어, 그 소리 그 소리마다 소리가.
그 수리과학 창의대회는 유치부 또 초등부, 중등, 고등 그리고 해외에서 많은 학생들이 다수 참석을 했는데요. 어, 각 영역별로 어, 주제가 있는 그러한 과제를 수행하도록 하는데 그 특징이 있도록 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회가 이제 칠 년을 거치면서 굉장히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올해는 특별히 이렇게 난타를 주제로 했는데 이 기계에다가 이렇게 음악까지 들리니까 훨씬 더 어, 풍요로워지는 것 같아요. 이제 이 대회가 더 발전해서 이 세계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국제대회로 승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리과학 창의대회에 처음 참가했는데 어, 대상을 받아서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포디, 예, 포디 교구는 영재학급에서 시작을 하면서 학기 초에 권영보 선생님께서 어, 이게 교육에서 이렇게 접하게 되었습니다.
박우민 화이팅!
박정우
가르쳐 주신 이만희 선생님이 실전은 연습처럼 하고 연습은 실전처럼 하라는 말 덕분에 연습을 늦, 밤늦게까지 하고.
어, 여러 가지 동작을 운용하여 간헐적으로 어, 톱니가 돌게 되면 어, 흡사 살모사 소리와 음. 기차의 그 엔진 소리와 엔, 어, 어, 톱니가 엇나가는 소리, 이런 소리를 구현했습니다.
이천십삼 제칠 회 수리과학 창의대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기쁨과 아쉬움이 교차되는 가운데 결과를 떠나 앞으로의 무한한 미래를 확인할 수 있었던 기회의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실패가 내일의 성공임을 잊지 말고 내년을 기약하며 끝없이 노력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